이천십구 구월 모의고사 삼십칠 번, 아, 고일 삼십칠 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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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볼게요. 자, to be successful. 뭐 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You need to understand the vital difference between believing you will succeed and believing you will succeed easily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단순한 문장이네요. 너는 할 필요가 있다. 뭘 할 필요가 있냐면 이해할 필요가 있어. 자, 여기서 또 understand니까 동사하니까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To vital difference. 진짜 중요한 뭐? 차이점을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 뭐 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자, 근데 between A and B. 뭐랑 뭐 사이에? Believing, 믿는 것 사이에. 자, 잘 봐요. Between은 전치사예요. 자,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쌤 뭐 나와야 된다 그랬죠? 명사 나와야 됐죠. 그래서 believe가 아니고 believing입니다. 자, 근데 believe는 믿다야. 무엇을이라고 주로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을 많이 가져옵니다. 그래서 뭐 하는 거, 네가 뭐 할 것이라고 믿는 거, 성공할 것이라고 믿는 것과 그리고 believing you will succeed easily, 네가 쉽게 성공할 것이다 라고 믿는 그것 사이에 중요한 차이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 갑시다. Put another way. 자, 다른 식으로 놓아본다면 이란 얘기니까 뭐라고? 다시 말해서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It's difference. 자, 그건 뭐다? Is가 동사죠. 차이다. 또 얘기하죠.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being a realistic optimist and an unrealistic optimist입니다. 자, 그럼 위에서 내가 성공할 것이다 믿는 거랑 그리고 나 쉽게 성공할 거야 라고 믿는 거는 결국 무엇의 차이냐면 being 되는 거. Be가 원래 되다라는 거죠. 똑같아요. 전치사니까 뒤에 동사가 아니고 being. A realistic optimist. 현실적인 낙관주의자가 되는 거랑 unrealistic optimist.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가 되는 거의 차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됐나요? 자, 그러면 현실주의적인 낙관주의자는 뭐고 비현실적, 비현실주의적인 낙관론자가 되는 건 뭘까? 위에서 얘기했었잖아. 이건 아이가. 현실적인 낙관주의자는요, 내가 언젠가는 성공할 거고 비현실주의자가 나는 쉽게 성공할 거야. 이거겠지. 됐나요? 자, 갑시다. Realistic optimist 나오죠, 지금. 자, 현실적인 낙관주의자들은요, 믿습니다. 뭘 믿어요? They will succeed. 그들이 뭐 할 거라? 성공할 거다. 그리고 but also 뿐만 아니라 우리 원래 뭐 not only but also, not only 빼고도 많이 씁니다. But also 또한 그들은요, 뭐 한다? 믿습니다. 여기 지금 이 believe that절 안에 밑에 얘기를 합니다. 또한 네.
아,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되네요. 동사 내가 잘못 쳤어요. Sorry. 이거죠. Also believe. 또한 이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동사 believe 일, believe 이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갑시다. 그들은 믿습니다. 그들이 성공할 거고 그리고 또한 뭐 할 거냐면 they have to make, 그들이 뭐 해야 한다고? 만들어야 된다고. 뭐를요? 자, 오형식 성공이 일어나게끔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거 현실주, 현실적인 사람일까? 비현실적인 사람일까? 현실적인 사람이지. 아, 난 성공할 거야. 그러니 내가 그렇게 성공할 수 있는 일을 만들어야 내가 성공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현실주의자잖아요. 그죠? 자, 뭘 통해서? Through things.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떠한 것처럼 어떠한 것과 같은 거냐면 careful planning and choosing the right strategy. Careful이 뭡니까? 굉장히 어, 신중한 계획. 신중한 계획. 그리고 choosing, 선택하는 거. right, 올바른 전략을 선택하는 걸 통해서 내가 성공이 일어나게끔 만든다. 그리고 내한테 성공은 결국 일어날 거다. 라고 얘기하는 게 뭐예요? 현실적인 낙관주의자들인 거죠. 낙관주의라는 건 뭐, 나 하나 실패할 거야. 이건 어떤 사람들이야?
비관.
그렇지. 비관적인 거. 나 성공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현실, 낙관주의자들이잖아. 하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됐나요? 자, 그 다음 they recognize 동사입니다. 그들은 뭐 한다? 인지합니다. 아이고, 목 아파라. 뭘 인지하냐면 the need. 필요성을 인지하죠. 어떠한 필요성인데 뭘 위한 필요성이냐면 for giving serious thought. 굉장히 뭔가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을 주는 줄 필요가 있다라는 걸 인지합니다. 자, 뭘, 뭘 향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하냐면 how they will deal with obstacle. 자, 이거 의, 주, 동입니다. 의, 어떻게 그들이 다룰 것인가. Obstacle, 뭐? 장애물. 그들이 어떻게 장애물을 다룰 것인가에 대해서 계속 뭘 한다는 거야. 아, 나 이 장애물 생기면 이렇게 할 거고 이렇게 할 거고 하는 그러하게 계속 그 장애물에 대해서 본인이 계속 어떻게 생각한다는 거지? 고심하는 그런 고심하는 생각이 필요하다라는 걸 이미 이 사람들은 뭐 한다는 거야? 알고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 다음 봅시다. This preparation, 이러한 준비는요, only increase, 증가시켜줍니다. 뭐를요? Their confidence, 그들의 뭐? 자신감을요. 어디에? In their own ability, 그들이 이미 가진 능력. 뭐 할 능력? To get things done. 그러한 것들이 일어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들의 능력이죠. 왜? 이 사람들은 이미 내가 이렇게 하면 이런 장애물이 생길 거니까 난 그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해서 다룰 거야. 라고 얘기를 했잖아.
됐습니까? 그 다음 어디 갔어? On the other hand 나오죠? 당연히 위에서 뭘 얘기했었냐면 현실적인 낙관주의자랑 그 다음에 비현실주의적인 낙관주의자 두 가지를 얘기했으니 위에서는 지금 현실적인 낙관, 현실적인 낙관주의자를 얘기를 했으니까 당연히 밑에는 비현실적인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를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반면에 아이고, unrealistic optimist, 비관적인 아, 비현실적인 낙관론자는요, 뭐 한다? believe 동사입니다. 믿습니다. <clears throat> that 이하를요. Success will happen to them. 당연하지. 성공은 언젠가 그들에게 일어날 겁니다. 다만 그 성공이 왜 그들한테 일어날 거냐면 이거 되게 웃기죠. 그 옛날에 그 우리의 지금 현 대통령 말고 잠깐의 그 대통령들 있잖아요. 자, 지금 이거 유튜버로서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되겠네. 그냥 끊을게요. <laughs> 혹시 또 누가 듣다가 맞지? 자, 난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laughs> 그죠? 자, 이게 뭐냐면 universe 뭐가? 즉 우주가 will reward 뭐 해줄 거다? 보상을 해줄 거다. <laughs> 누구에게? 그들에게. For all their positive thinking. 그들의 어디에다가? 어디에다가? 그치. 어떠한 생각인데? positive니까. 그렇지. 긍정적인 <laughs> 생각에다가. 아, 내가 이렇게 좋은 생각만 하면 결국에는 우주가 나한테 보상을 해줘서 난 뭐 할 거야? 난 성공할 거야. 근데 아무것도 안 해. 그 유명한 말 있잖아요. 어제와 똑같은 삶을 살면서 또 다른 내일을 바라는 거 미친 정신병 초기 증세라고 하는 거. 아시죠? 음. 그 다음, or somehow 이거랑 지금 연결돼요. 요 that 일, 요 that 이 번입니다. 또는요, somehow 어떤 식으로든 어떻게든 아이고. They will be transformed. A into B죠. Transform A into B는 A를 B로 바꾸단데 수동태니까 바꾼다. 그들을 이렇게 하고 그들은 뭐 된다는 거야? Transform. 바뀌어질 거다. Overnight. 하룻밤 사이에 into the kind of person 이러한 사람으로. 어떠한 사람이냐면 for whom obstacle, obstacle don't exist anymore 입니다. 여기서는 이거 지금 전치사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생략돼도 되고요. 뭐 하지 않는 사람, 장애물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되는 그러한 사람으로 바뀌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낙관주의자는 낙관주의자야. 난 어떻게 될 거라고, 성공할 거라고, 잘 될 거라고. 하지만 생각 자체가 어때? 비현실적으로, 비현실적으로 한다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